여기 세대는 2층에 그 키즈 어린이집 들어왔네. 예, 2층 상가는 저거밖에 없고 다 1층이에요. 이 아파트는 이제 우진 아파트, 옛날에 우진 아파트 재건축을 한 건데 여기 세대는 얼마 안 돼. 500세대인가 밖에 안 되는데 이 뒤로 신동 아파트가 8차까지 있어갖고 이게 한 10,000세대 됩니다. 10,000세대. 근데 10,000세대 되는 그 상가에 큰 마트가 없어. 그리고 이 시장 안으로 들어가면은 마트가 큰 게 두 개 있는데 완전히 대각선으로 완전히 끄트머리에 있어가지고 그쪽 상권하고 이 상권은 전혀 다른 상권이거든. 이 밑에가 지금 영상으로 잘 안 보이는데 완전히 다 빌라촌이에요. 완전히 다 빌라촌. 그리고 저 앞에 저 빌라, 저 아파트들도 저건 재개발된 거거든요. 최근에. 저기 아파트들도 다 이 신기시장으로 온단 말이죠. 그럼 여기 진짜 빌라 다닥다닥 이게 수천 세대입니다. 수천 세대. 이 상가 옆으로도 빌라고 엄청나게 제가 좋은 상권인데, 자, 지금 상가 6개가 쪼르륵 붙어 있습니다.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게 아니야. 그리고 6개하고 나머지 4개가 그 안쪽에 처박혀 있어요. 4개는 좋지 않아. 어쨌든 6개하고 10개를 동시에 다 가져가는 조건에 50% 할인해서 가져가는 조건이었었는데 지금은 바뀌었어요. 요 6개 좋은 것만 하나씩도 가져갈 수가 있다는 얘기죠. 좋은 거 하나씩만. 여기 진짜 6개 다 매입해서 이게 6개가 실평수가 전용 면적 실평수가 약 120평이에요. 120평. 큰 마트 충분히 하고도 남아. 충분히 하고도 남아요. 꼭 마트뿐만 아니라 뭐 카페라든가 요즘 메가커피 대박인데 메가커피라든가 이런 거 들어오면 정말 대박인 상가입니다. 여기는 이 아파트는 500세대밖에 안 되지만 이 주위 하면은 매 수천 세대 말이에요. 수천 세대. 다 이 상가를 이용하게 될 거고, 여기는 이제 그